백성의 온 종족들이 각기 자기 장막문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들으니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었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나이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으리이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울며 이르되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하온즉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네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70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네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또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몸을 거룩히 하여 내일 고기 먹기를 기다리라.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20날만 먹을 뿐 아니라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의 보행자가 60만 명이온데 주의 말씀이 한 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오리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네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4월 8일 breakfast, 오늘은 민수기 11장 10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원망을 다 들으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너무나 괴로워하죠. 자기의 역부족에 대하여 하나님께 있는 그대로 다 내어놓습니다. 14절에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특별히 노인들 중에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70인을 모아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영을 부으셔서 동역할 사람들을 붙여주시겠다, 그렇게 약속해 주세요. 어느 공동체든지 혼자서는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들이 연합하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서 주의 몸된 교회를 함께 세워나갈 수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고기를 먹고 싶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뭐라 말씀하시냐면은 냄새가 싫을 정도로 그것을 먹여주시겠다 약속하세요. 모세는 이 말씀을 듣고 또 다른 한편으로 여러 가지로 걱정하고 염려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신뢰할 수 있는 가장 완벽한 말씀을 그렇게 모세에게 부어주세요. 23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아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 앞에 정직하게 구하는 것을 얼마든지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이세요. 의심하지 않고 구하면 그런 것들을 받아 누릴 수 있게 되어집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어떻게 임하는지는 구하는 자만 알게 되어지는 거예요. 주님께 간구하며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개인별로 꼭 말씀을 묵상해 주시고 여러분 큐티책에다가 꼭 묵상의 내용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과 행복한 동행을 하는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